네, 안녕하세요. 지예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랜박 판매할 건데요. 이번에는 최대한 애노를 많이 했어요. 얘가 원가가 택배비 포함해서 8만원인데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더 이상 애노는 불가능할 것 같고 진짜 거의 2배의 랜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하나씩 소개를 빨리빨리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지금 너무 돈이 너무 급해가지고 이렇게 판매 영상이 되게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진짜로. 하루에 한 개씩은 올라갈 듯 해요. 왜냐면 진짜 제가 돈이 너무 급해요. 돈을 요즘 너무 많이 써가지고 네, 판매가 좀 급합니다. 이거 두 세트씩 배드보이 장례 시리즈 두 세트씩 들어가고 한 세트씩 들어간 거는 재고가 없던가 아니면 그냥 다른 이유 때문에 안 들어간 것도 있어요. 이건 아이린 두 세트. 아이린이 다른 멤버들보다는 재고가 많아서 재고, 뭐라 해야 되지? 푸시에서 재고를 더 보내줘가지고 다른 멤버들보다 되게 많아요, 아이린이. 그래서 아이린 두 세트씩 들어갔어요. 이것도 두 세트. 이것도 아이린이 더 많이 와가지고 네, 두 세트를 넣은 거예요. 나머지 멤버들 한 세트씩 들어갔고 이렇게 있고요. 다 그냥 도안 이름만 말하는 것들은 다 제 출처예요. 아, 이거는 그냥 이거 피카부 셀카 시리즈고 이거는 배드보이, 핑크 배드보이 시리즈입니다. 이거는 동화 같은 여신예리 두 세트, 미소주연 한 세트, 아스케 슬기 한 세트. 미소주연은 제가 재고를 보니까 다른 것들보다는 재고가 없길래 한 세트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조이린, 피카부 조이린 시리즈 두 세트씩. 얘도 재고가 그래도 있어요. 꽤 있는 편이에요. 약간 예전에 발주한 것보단. 제가 2월달에 발주한 것들은 한 박스씩은 일단 다 없고요. 나머지 한 박스를 이제 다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한 박스가 아직은 있어요. 이거는 피카부 시리즈. 얘도 재고 많아요. 얘는 시리즈도 아니어서 더 많아요. 네 명이 있기 때문에. 이거 주연 시리즈. 이것도 두 세트씩 들어있습니다. 다 제 출처예요. 제 출처는 출처 넘기시 엔착으로 가능하시고요. 이득 보실 거예요. 진짜 재판하시면. 소장도 하시고 재판도 하시고 뭐 교환 덤 등등. 이건 셀카 시리즈고 얘는 재고가 별로 없는 아이예요. 얘는 제가 봤을 때는 한 60장? 네, 그 정도? 65장? 아, 60, 많아봤자 70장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얘를 별로 없어요, 진짜로. 봤을 때 한 70장에서 80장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소장용을 안 꺼내놔가지고 소장용 꺼내면 더 없어지겠죠? 일단 여기까지 제 출처였고 나머지 여기서부터는 딴 분들 출처십니다. 이거 조아의 주연아님 출처시고 한 세트씩 들어가고 출처 넘기시 엔착으로 가능하십니다. 조아의 주연아님이십니다. 그다음 이거는 민님 출처 세 세트씩. 얘는 대량용도 받아서 재고가 되게 많아서 이렇게 많이 넣어드렸어요. 세 세트. 얘도 조금 재고를 처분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출처 넘기시 엔착으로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한선님 출처 두 장씩 8장. 그 다음에 출처 넘기시 엔착으로 가능하시고요. 이거 램봉, 이건 홀로그램 그거 다섯 멤버 있는 거고 강곰스님 출처십니다. 이거 홀로그램 진짜 예쁘죠? 루키. 저도 홀로그램 진짜 발주시키고 싶은데 아직 발주법을 몰라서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램봉. 이거 다 강곰수님 출처실 거예요. 이거 트레카. 이거 폰메이커 야만동인데 넣어줬고, 이거는 꽃님이라는 출처 단면. 그 다음에 판 스티커. 미별님 출처 모르고 출처 모르고, 혜연님, 미별님, 돈풀님, 설레님, 포카리님, 배술님, 달빛님, 태은님, 세정꽃님, 혜윤님. 이거는 램봉이고요. 판스 램봉. 그다음에 이거는 마지막 재고. 이거는 그냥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예요. 양손 피토리님 출처시고 한 세트 들었습니다. 판매용에서 마지막이고요. 이거 한설님 출처. 폴라로이드 그 4장 있는 거고, 이것도 한 세트. 그다음에 이거 엽서랑, 엽서를 인화사진하고 튜브카 여기가 좀 접혔어요. 그 점 알아주세요. 좀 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조금 더 내려서 넣었습니다. 이거 오랜만에 보신 덤이랑 5장. 이거는 쿠폰이에요. 쿠폰 되게 많이 넣었어요. 이걸로 제가 10,000원당 한 장을 넣었는데 그래서 한 40,000원 정도 더, 4개 넣어야 되는데 6장을 넣어드렸어요. 이 램박에는 좀 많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램박 구매하시는 분은 4장만 더 모으시면은 이렇게 받으실 수 있어요. 이거 6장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램박 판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